천국신부수업 사십삼 편 성령님의 음성에 귀기울이지 않는 자들의 비극. 천국은 마치 스승 성령님이 교과서 성경을 들고 다양한 방식, 주님의 음성, 감화 감동, 방언, 환상, 꿈, 조명, 인도, 깨달음, 마음의 언어, 각종 지혜와 지식의 은사 등으로 제자, 자녀들에게 그 내용, 그 나라와 의를 가르치고 훈계하는 것과 같다. 성령께서 오늘 밤에도 이같이 말씀하셨다. 귀 있는 자들아 들으라. 나와 친밀하다고 생각하는 너희들 가운데 다수가 현재 천국의 비밀과 하나님의 뜻에 대해 피상적, 지식적으로만 알 뿐 그 본질에 대해서는 전혀 보지도 듣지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왜냐하면 너희의 눈과 귀와 마음이 온갖 더러움, 욕심과 음탕함과 세상 근심, 분주함, 각자의 편견과 고집에 가려져 있고 진리에 대한 갈망과 굶주림이 없어 내게 성령님께 간절히 부르짖거나 매달리지 않으며 심지어 분별력조차 없어 죽은 자들, 성령의 조명이 없는 자들과 자칭 사도와 예언자, 거짓 계시자들의 빗나간 가르침은 그토록 열심히 배워도 정작 나 성령님과 나의 말을 대언하는 참 예언자들의 음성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희가 아무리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사람에게 배울지라도 심지어 성경을 통째로 외워 앵무새처럼 반복할 수는 있겠지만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과 의도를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이제라도 나 성령님을 철저히 인정하고 내게로 와서 배우라. 그러면 마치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내가 너희를 품고 하나에서 열까지 다 가르쳐 주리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Jesus Christ is the same yesterday and today and forever. 아버지, 언제나 동일하신 예수님, 정작 우리가 너무나도 많은 시간을 정말 사람들의 가르침을 따를 때가 많지만 정작 중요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 앞에서의 그 가르침을 무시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한 그들의 말씀을 전하는 참 예언자들과 참 선지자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시옵고 아버지, 우리에게 이러한 마음들이 있었던 것을 회개하며 또한 우리가 정말 성령님께 나아와 무엇이든지 묻고 구하여 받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 스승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일 뿐입니다. 오직 선생은 한 분이신 그리스도이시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 조명을 통하여 알려주십니다. 아버지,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조명을 받아서 깨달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고집과 편견과 아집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자아가 파쇄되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